불러준다 이제.
예. 이거 화장도 나와 있어?
화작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과연 몇 점 맞을 것인지. 과연 몇 점 맞을 것인지. 1번부터 5개씩.
어.
2, 5, 3, 2, 2.
2, 2.
응. 2, 2.
2, 2.
6부터 5, 5, 1, 1, 5.
응. 5?
어. 11번부터 4, 4, 3, 3, 3.
4, 4, 3, 3, 3.
3, 3, 3. 에, 3 됐다, 3 됐다. 부끄럽다.
16.
16번부터 5, 5, 5, 1, 2.
5, 5, 5, 1, 2.
어, 와, 개 잘하는데? 어, 약간 쓰러졌다.
어, 나 비문학 하나 틀렸어?
어, 레전드.
미쳤다.
그리고 21번부터 5, 4, 3, 5, 3, 4.
어. 5, 4, 3, 5, 3.
아, 5, 4, 3, 5, 3. 5, 3. 강원도 왜 이렇게 잘하니?
개잘 풀었는데?
야, 니 아직까지 하나 틀린 거 아니야? 두 개?
하나.
하나? 개 잘하는데? 지금 몇 번부터 불러야 돼?
26.
4, 2, 1, 2, 1.
4, 2, 1, 2, 1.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했어?
뭐야? 너 왜 이렇게 잘 풀었어?
<laughs> 31번부터 3, 4, 2, 3, 5.
미쳤나봐. 어. 아, 3, 4, 3?
2, 3, 5. 어. 34번에 3.
아니, 왜 3이야? 새로운 권력으로 인해 엄격한 상황과 역전의 혼란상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난 잘 모르겠어.
아씨, 하자.
하자. 지금 공통에서 몇 개 틀린 거야, 그럼?
3개.
3개?
응.
찐?
응. 아, 4개? 하나.
3개?
하나, 둘. 3개.
야, 뭐야?
미쳤는데?
개 잘했는데, 공통 3개면은?
뭐야? 나 근데 약간, 아니, 근데 화작, 와.
아직 90점, 아직 90점대 아니야?
아니, 내가 화작 제일 먼저 풀잖아.
어.
그 재수생의, 그, 어.
아, 아까 그게 있었어? 뭔데?
아씨. 아니, 재수를 할 거면 혼자 하셔야지.
어.
왜 나까지 재수를 하게 만드냐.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이러면서 푼다니까. 진짜로. 아니, 근데 이게 그냥 소리만 이렇게 나면 괜찮은데, 막, 몸까지 들썩들썩, 그냥, 아니, 뭘 하시는지 모르겠어.
어. 어. <laughs> 아.
내가 접신을 하시는 것 같아. 굿을 하고 계셔. 막.
아, 그 약간 신이 풀어주는 방법 그거처럼?
응. 그래서 화장 맨 처음 푸는데, 아니, 이 옆에 시야로.
오.
나 진짜 막 소리 막 펜 막 두 개로 막 두 개로 돌려 막.
아니 컨텐츠 왜 합니까 이러면.
불러.
35번부터 5, 4, 4, 4, 3, 5.
어. 아시.
5, 4, 4, 4, 3, 5. 41번부터 41?
응. 어.
3, 5, 3, 4, 2.
와, 좆됐다.
아, 근데 많이 안 틀렸잖아, 지금. 80점대 아니야? 80점대 같은데?
<laughs> 2, 4, 6, 8, 10,
80점대 같은데? 3개잖아, 그러고.
15.
82?
잠깐만, 15? 아까 틀린 게 뭐냐? 15, 18, 82.
82. 어, 딱 맞췄고, 그 정도.
한 3 뜰라나?
82가 3이야?
아니, 화작에서 이렇게 틀리면, 아니, 근데 안 어려웠잖아.
아, 그랬어?
몰라.
어, <laughs> 이미 아까 그때.
아, 좆됐잖아. <laughs>
야야야야야야. 일단 1번부터 4, 4, 5, 1, 2.
어. 4, 4, 5, 1.
2?
2. 9번부터 5 1 3 2 셋. 5 1 3 2 셋. 에? 에이, 야, 그걸 왜 틀렸냐? 야, 어떻게 음수가 나와? 둘 다 코사인도 마이너스, 탄젠트도 마이너스면 사인은 플러스지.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야, 이런 실수 하지 말라 했잖아. 뭐 하는 거야?
6번부터 10번까지 불러봐.
5 1 3 2 셋.
씨발.
11번부터 5 1.
아, 진짜 구라까지 마. 진짜 오라고?
뭐야, 5번이야? 나 2번 했는데 나도?
야, 이게 어떻게 4야? 아, 진짜 구라까지 마. 지금 앞에서 몇 개를 틀리는 거야.
오, 뭐야, 너 13번 맞았네.
이거 쉬워.
기다렸네.
이거 그냥 이만큼만 풀면 돼.
안 풀었는디? 아씨, 안 풀었는디.
그 뭐지?
14번에 3. 틀렸어.
어, 풀었어. 풀질 않았으니까.
15번부터 15번에 5번. 5.
오! <laughs> 지금 나왔다.
5. 5번. 16번부터 8, 17, 30, 10.
10, 10?
30, 10. 어. 뭔 소리야, 그건 12라니까.
<laughs> 라고 해놓고.
아까 말했잖아. 20번에 12. 잠시만, 근데 계산 실수도 애초에 했죠?
응.
애초에 답을 3, 3, 7 했는데 10이 나왔는지.
아, 씨발.
땡. 개탁 없음. 296임.
왜? 나 진짜 열심히, 나 진짜 잘 보단 말이야.
아니, 그거 심지어 73임, 이거 답.
이거?
73.
이거 73이라고?
아니, 어.
이게 왜 73인데?
<laughs>
야, 이거 100몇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73인데? 진짜 구라까지 마.
클래스 맞아, 그거 빨리.
야, 진짜 구라까지 마. 나 이러면 50점 나온다고.
그거.
아, 나 학생들 좋겠다.
43.
아.
5, 2, 4. 28번에 2. 땡. 오, 나 맞다. 오, 미친다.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29번에 3, 23.
3, 2, 3?
80. 23, 80.
아, 구라야.
절규를 하고 계십니다.
이건 진짜 구라야. 나 이러면 안 된다고. 내 속을.
아니, 너 실수가 몇 개야, 근데 지금? 그래서 실수 감안해도 조금 틀리긴 했다.
12, 15. 잠깐만. 확통해서 15. 아. 야, 내가 7모 때 70점이라고. 내가 7모 때 70점이라고. 심지어 76, 73이었다고. 아, 58?
어, 58.
4, 4, 4 뜨겠는데.
9 1, 2, 3, 5, 4.
오, 이거 뭐 사다, 이거 사다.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
오, 맞았어, 맞았어. 5, 6번부터 4, 1, 4, 5, 4.
어. 하나, 4, 5, 4. 어.
다음 몇 번?
11.
11?
응.
2, 1, 5, 3, 5.
뭐라고?
10, 15번에 5.
이게 왜 5야? 응.
17, 16, 17, 1, 3.
16, 17. 어.
18번부터 2, 3, 2, 3, 1.
응. 오! 나 21번 맞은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어허이. 그리고 22번부터 1, 1, 3.
1, 1, 3.
오, 맞아. 25번부터 5, 5, 3, 5. 29, 2, 5.
30번?
31.
31? 2, 3,
와우.
5, 1.
아! 고쳤는데. <laughs> 조졌다, 씨.
<laughs> 나 조심하. 34번?
35.
35번? 4, 4.
4, 4,
2, 3, 2.
2.
아, 좆됐다, 씨.
야, 아, 야, 솔직히 이거 아니지.
야, 4, 4 왜 안 되냐, 이거?
야, 삽입에서 4, 4 무조건 국룰 아니야?
4, 4가 국룰인데. 4, 4 국룰인데.
41. 아, 4, 40.
40? 4. 맞다. 너 이거 또 1, 2번 중에 하나 아니겠지 해서 1, 2번 찍은 거지?
맞아.
그렇게 풀지 말라 했잖아, 내가. 아, 진짜. 41번.
응.
1, 4.
왜 1인데?
<laughs> 괜찮다.
<laughs> 왜 1인데? 이게 뭔 내용이었지?
채널 맞다. 아, 몰라, 나함수 맞았다, 근데. 3, 4, 2.
3, 3, 6.
너 얘들한테 무시당해.
9. 9에? 잠깐만. 아니야, 그럴 리가. 9, 4, 13, 15, 20, 20, 30.
<laughs> 잘하고.